지금 혹시 당신의 통장에 마이너스가 붉게 찍혀 있거나 주식 계좌가 온통 파란색으로 물들어 깊은 한숨을 쉬고 계신가요? 어쩌면 지금의 상황이 막막하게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암울하고 비관적이었던 경제위기의 한복판에서도 놀랍게도 누군가는 오히려 부를 쌓아 올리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뤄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들은 과연 무엇이 달랐을까요? 평범한 우리와 무엇이 달랐기에 모두가 절망에 빠진 시기에 기회를 포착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투자 조언이나 일시적인 시장 예측이 아닌 수많은 경제 위기 속에서도 그 가치를 증명해낸 변치 않는 투자 철학을 함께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격변하는 시대의 불확실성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재정적 나침반을 찾고 싶으시다면 오늘 이야기가 분명 여러분의 투자 관점을 새롭게 정립하는데 실질적인 통찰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먼저 역사 속에서 대중의 공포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 비범한 결과를 만들어낸 역발상 투자자들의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들이 걸었던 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투자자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돌이켜보면 천구백칠십 년대는 세계 경제에 유례없는 격변의 시기였습니다. 중동발 오일 쇼크로 인해 국제 유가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전 세계는 에너지 위기와 함께 극심한 경기 침체에 시달렸죠. 주유소마다 길게 늘어선 자동차 행렬, 에너지 절약을 독려하는 정부의 캠페인, 그리고 물가 상승과 실업률 증가로 불안에 떠는 사람들의 모습은 당시의 혼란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뉴스 헤드라인은 연일 비관적인 전망을 쏟아냈고 기업들은 하나둘 문을 닫으며 경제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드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우리는 또다시 거대한 경제 위기를 마주했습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순식간에 전 세계 금융시장을 패닉 상태로 몰아넣었죠. 이름만 들어도 든든했던 대형 금융사들이 파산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아치우면서 시장은 걷잡을 수 없이 폭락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쓰나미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당시의 불안감은 마치 눈에 보이는 듯 생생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모두가 공포에 질려 아비규환이었던 시기에도 묵묵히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며 기회를 포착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워렌 버핏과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이었죠. 그들은 대중의 비관적인 시선에 휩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장의 혼란 속에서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 자산을 찾아 나섰습니다. 수많은 기업 보고서와 재무제표를 꼼꼼히 분석하며 마치 보물을 찾아내듯 미래 가치가 충분한 회사들을 발굴했죠. 남들이 모두 주식을 내던질 때 그들은 차분하고 신중하게 매수에 나섰습니다. 마치 거센 폭풍우가 몰아칠 때 오히려 튼튼한 닻을 내리는 선장처럼 말이죠. 그들의 사무실은 시장의 소음과는 동떨어진 고요함 속에서 오직 기업의 가치와 장기적인 잠재력에만 집중하는 굳건한 결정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용기 있는 행동을 넘어 시장의 감정적인 동요를 이겨내고 오직 합리적인 판단에만 의존하려는 깊은 통찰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역발상 투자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모두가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어 매수하고 모두가 탐욕에 눈멀 때 냉철하게 매도하는 원칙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시장이 극도의 공포에 휩싸여 있을 때 사람들은 이성적인 판단을 잃고 우량한 자산마저 헐값에 팔아치우곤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바로 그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출렁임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성장 잠재력을 믿고 끈기 있게 기다렸던 거죠. 그들은 마치 좋은 씨앗이 언젠가 아름드리 나무로 자랄 것을 믿고 꾸준히 물을 주는 농부와 같았습니다. 대중의 공포 속에서 오히려 기회를 발견하는 그들의 시선은 우리에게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위대한 투자자들은 시장의 소음이 아닌 기업의 가치에 귀 기울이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러한 태도가 결국 불확실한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성공의 초석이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런 굳건한 태도를 넘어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력으로 미래를 내다본 선구자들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시장의 공포에 맞서는 것을 넘어 단기적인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기업에 숨겨진 본질적 가치와 미래, 성장 잠재력을 꿰뚫어 본 사람들이었죠. 마치 아직 어린 나무에서 거대한 숲을 상상하는 혜안을 가졌다고 할까요? 이러한 선구자 중 한 명으로 필립 피셔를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그는 재무제표의 숫자만으로는 알 수 없는 기업의 보이지 않는 가치에 주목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안정적인 전통 산업에 머물러 있을 때 그는 남들이 잘 모르던 실리콘밸리의 작은 기술 기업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그들의 비전과 기술력을 면밀히 평가했죠. 마치 흙 속의 진주를 찾아 헤매는 보물 사냥꾼처럼 말입니다. 그는 창업자들과 직접 만나 대화하고 직원들의 사기를 살피며 그 회사의 문화가 혁신을 지속할 수 있는 곳인지를 꼼꼼히 들여다보았습니다.
단순히 제품이 좋다는 것을 넘어 누가 어떤 철학으로 이 회사를 이끌어가는가에 깊은 관심을 기울였던 거죠. 그 시절 컴퓨터와 반도체 산업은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아기와 같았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 기술이 가져올 파급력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투기성이 짙은 위험한 분야로 치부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필립 피셔는 달랐습니다. 그는 연구실 한 구석에서 번개 같은 빛을 내며 깜빡이던 초기 컴퓨터의 불빛 속에서 혹은 손바닥만 한 반도체 칩에서 인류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단순히 현재의 수익이 아니라 이 기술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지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는 기업의 성장 잠재력을 가장 중요한 투자 기준으로 삼았고 이를 위해선 숫자가 아닌 사람과 문화에 투자해야 한다고 믿었죠. 그의 이런 독특한 투자 방식은 마치 탐정이 사건의 실마리를 찾아 현장을 누비듯 기업의 내부를 속속들이 파헤치는 과정과 같았습니다. 그는 회사의 최고 경영진부터 말단 직원, 심지어는 경쟁사나 고객, 공급업체까지 만나 정보를 수집하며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파악하려 했었죠. 이런 노고 덕분에 그는 대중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 미래를 바꿀 혁신 기업들을 미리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작은 기술 기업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거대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며 그의 선견지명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증명해 주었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당장 눈앞에 반짝임에 현혹되지 않고 먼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하지만 이런 비범한 통찰력만이 성공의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도 꾸준함과 인내심으로 비범한 재정적 성공을 이루어낸 사례가 많으니까요. 그들은 특별한 투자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매일매일 성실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절약하고 투자하는 원칙을 지켰던 사람들이죠. 마치 매일 한 방울씩 물을 주는 작은 습관이 모여 어느새 옹달샘을 이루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들은 시장이 출렁일 때도 흔들리지 않고 마치 묵묵히 밭을 가는 농부처럼 자신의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경제 불황이 닥쳐 모두가 좌절하고 있을 때도 그들은 자신의 계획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하면 오히려 좋은 기업의 주식을 더 싸게 살 기회라고 생각하며 소액이라도 꾸준히 매수하는 용기를 잃지 않았죠. 그들에게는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었습니다. 복리의 마법을 믿으며 짧은 시간에 부자가 되려 하기보다는 긴 호흡으로 자산을 불려나갔던 겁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작은 마을에서 평생 주유소 직원으로 일했던 할아버지는 검소한 생활을 하며 매달 꼬박꼬박 우량 기업의 주식을 사모았습니다.
그는 화려한 주식 분석 기법이나 복잡한 경제 예측에 매달리지 않았죠. 그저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업을 선택하고 꾸준히 투자하며 오랜 시간 기다렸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통장에는 무려 수십억 원이 넘는 자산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그의 자녀들은 아버지의 소박한 삶 뒤에 감춰진 놀라운 재정적 지혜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죠. 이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이뤄낸 비범한 성공은 특정 재능이나 타고난 운이 아닌 꾸준함과 인내심이라는 두 가지 소중한 가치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들은 마치 거북이가 토끼를 이기듯 빠르고 화려한 투자보다는 느리지만 확실한 길을 택했던 것이죠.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우리 역시 지금 당장 거창한 투자를 시작하지 못하더라도 작은 금액으로 꾸준히 시작한다면 언젠가 놀라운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처럼 성공적인 장기 투자자들은 시장의 소음이 아닌 기업의 본질적 가치와 시간의 힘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은 비단 소수의 천재적인 투자자들에게만 허락된 특별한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 주변의 평범한 이웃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꾸준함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갈고 닦아 비범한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들은 거창한 투자 비법 대신 묵묵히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꾸준함이라는 마법을 믿었습니다. 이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비범한 재정적 성공을 이룬 사례들은 우리에게 깊은 공감을 안겨주죠. 그들의 이야기는 나도 과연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작은 의문에서 시작하여 나도 분명히 해낼 수 있어 라는 희망과 결단으로 이어집니다. 어쩌면 당신의 옆집에도 그런 분이 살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낡았지만 깨끗하게 정돈된 집에서 매일 아침 뜨거운 커피 한 잔과 함께 신문을 펼쳐보시던 어르신, 유행에 상관없이 단정하고 검소한 옷차림을 고수하시던 분 말입니다. 그분은 특별한 재테크 전문가도 아니었고 시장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혜안을 가진 분도 아니었죠. 다만 매달 급여의 일정 부분을 떼어 꾸준히 저축하고 그 돈을 우량한 기업이나 넓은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펀드에 묵묵히 투자해 왔을 뿐입니다. 마치 농부가 씨앗을 심고 매일 물을 주듯 그분은 시간이라는 물을 주며 자신의 작은 씨앗이 거목이 되리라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분들의 삶은 우리가 상상하는 화려한 부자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들은 값비싼 외제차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명품 가방 대신 튼튼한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셨을 겁니다.
은행 창구에서 매달 잊지 않고 적금 통장에 돈을 넣고 집에서 컴퓨터로 증권사 계좌에 소액을 이체하며 묵묵히 자산을 늘려갔죠. 처음에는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그저 막연하게만 느껴졌을 겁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 동안 꾸준히 쌓아올린 작은 벽돌들이 어느새 거대한 성벽을 이루듯 그들의 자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극심한 불황의 시기에도 이들의 원칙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아치울 때도 이들은 오히려 좋은 자산을 더 싸게 살 기회라고 생각하며 묵묵히 자신의 계획을 실행에 옮겼죠. 매달 정해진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정액 적립식 투자의 힘을 믿으며 시장의 하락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반겼습니다. 오래된 통장이나 문서들 속에는 수십 년간의 투자 기록이 빼곡히 담겨 있었을 겁니다. 작은 숫자로 시작했던 투자액이 시간이 흐르면서 상상할 수 없는 큰 금액으로 변해가는 드라마틱한 과정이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었겠죠. 이는 단순히 돈을 불리는 기술이 아니라 삶의 지혜와 인내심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이러한 평범한 투자자들은 결국 자녀나 손주들에게 단순히 돈을 물려주는 것을 넘어 꾸준함과 인내심이라는 가장 값진 투자 노트를 물려주며 행복한 가족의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투자의 성공이 특정 천재의 전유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원칙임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소박하지만 행복한 일상 속에서 그들은 복리의 마법을 가장 현실적으로 경험했던 것이죠. 경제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파도와 같았습니다. 때로는 잔잔하다가도 어느 순간 거대한 폭풍으로 돌변하여 모든 것을 삼켜버릴 듯 위협하기도 했죠. 하지만 성공적인 장기 투자자들은 그 파도를 능숙하게 타는 법을 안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거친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굳건히 견뎌낼 닻을 내리는 법을 알았던 것이죠. 위기가 곧 기회라는 추상적인 말이 아닌 어떤 태도와 원칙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시간, 인내, 그리고 기업의 본질적 가치에 대한 변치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단순한 정보 습득을 넘어 우리 자신의 투자 철학을 깊이 돌아보게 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속에서 우리는 확신과 용기를 얻게 되죠. 나도 할 수 있다는 실천 의지와 희망이 샘솟는 감정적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현대사회의 불확실한 경제 상황 속에서 과거의 성공 사례들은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경제적 불안감을 극복하고 재정적 독립을 이룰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변치 않는 나침반 역할을 해줍니다.
결국 투자의 성공은 복잡한 기술이나 정보 싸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시간과 원칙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인내심에 달려있다는 깊은 여운을 남겨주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